우리의 일상 속에 숨어있는 강력한 무기, 프레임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TV를 보다가 어떤 정치인이 카메라를 정면으로 응시하며 저는 절대 사기꾼이 아닙니다 라고 열변을 토하는 걸 본 적 있으신가요? 그리고 그 순간 여러분의 머릿속에 이 사람 혹시 사기꾼인가? 라는 생각이 스쳐 지나간 적은요? 이게 바로 프레임의 힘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단어를 듣는 순간 우리 뇌 속에서는 마치 마법처럼 그와 관련된 이미지와 개념들이 자동으로 활성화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번 활성화된 프레임은 마치 끈적끈적한 껌처럼 우리의 생각에 달라붙어 쉽게 떨어지지 않죠. 그래서 결국 우리의 판단과 행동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프레임이라는 녀석이 대체 무엇이길래 이렇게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 걸까요? 오늘 우리는 언어학자이자 인지과학자인 조지 레이코프의 코끼리는 생각하지 마라는 책을 통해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여러분께 간단한 실험을 하나 해보고 싶습니다. 제가 코끼리는 생각하지 마 라고 말하면 여러분은 눈을 감고 아무 생각도 하지 말아보세요. 자, 시작합니다. 코끼리는 생각하지 마. 어떠셨나요? 아마도 대부분의 분들이 커다란 코끼리를 상상하셨을 겁니다. 큰 귀, 긴 코, 회색 피부. 어쩌면 서커스에서 공 위에 올라탄 코끼리를 떠올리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잠깐, 우리는 지금 코끼리를 생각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왜 코끼리가 떠오른 걸까요? 이것이 바로 프레임의 힘입니다. 우리는 어떤 단어나 개념을 부정하려고 해도 그것을 먼저 떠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번 활성화된 프레임은 마치 귀신이 씌운 것처럼 쉽게 사라지지 않죠. 이런 프레임의 힘을 가장 잘 알고 또 가장 교묘하게 활용하는 사람들이 누구일까요? 네, 바로 정치인들입니다. 그들은 자신에게 유리한 프레임을 만들어 유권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려 노력하죠. 예를 들어볼까요? 세금 구제라는 표현을 들으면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마치 세금이 우리를 괴롭히는 나쁜 존재이고 누군가가 우리를 그 고통에서 구해주는 영웅 같은 느낌이 들지 않나요? 하지만 잠깐, 세금이 정말 우리를 괴롭히는 존재일까요? 세금으로 우리는 도로를 만들고 학교를 세우고 병원을 운영하지 않나요? 이렇게 프레임은 우리의 생각과 판단에 엄청난 영향을 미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프레임에 휘둘리지 않고 어떻게 객관적인 판단을 할 수 있을까요? 이건 정말 중요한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프레임은 정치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여러분, 우리의 일상 곳곳에 프레임이 숨어 있다는 걸 아셨나요? 예를 들어볼게요. 집에서 밥 먹기와 홈다이닝이라는 표현 중 어떤 것이 더 고급스럽게 들리나요? 같은 의미인데도 홈다이닝이라는 표현이 더 세련되고 특별하게 느껴지지 않나요? 이것도 프레임의 한 예입니다. 또 다른 예를 들어볼까요? 살 빼기와 체중 관리라는 표현 중 어떤 것이 더 긍정적으로 들리나요? 살 빼기는 뭔가 고통스럽고 힘든 과정 같은 느낌이 들지만 체중 관리는 좀 더 건강하고 지속 가능한 과정처럼 느껴지지 않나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런 프레임에 휘둘리지 않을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단계는 프레임의 존재를 인식하는 것입니다. 어떤 단어나 표현을 들었을 때 그것이 우리에게 어떤 느낌을 주는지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 느낌이 왜 생기는지 차근차근 분석해 보세요. 두 번째로 같은 내용을 다른 방식으로 표현해 보는 연습을 해보세요. 세금 구제 대신 세금 정책 조정이라고 하면 어떤 느낌이 드나요? 무상급식 대신 공공급식이라고 하면 어떨까요? 이렇게 다양한 표현을 비교해보면 프레임의 영향을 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잠깐, 여러분, 이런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아니, 이렇게 프레임을 분석하고 따지다 보면 너무 피곤하지 않을까? 그냥 편하게 살면 안 돼? 네, 맞습니다. 우리가 듣는 모든 말과 표현을 의심하며 살 수는 없겠죠. 그건 너무 피곤하고 스트레스 받는 일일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결정을 할 때, 특히 정치적인 판단을 할 때는 이런 프레임 분석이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프레임을 이해하고 분석할 수 있게 되면 어떤 보상이 기다리고 있는지 아세요? 여러분은 더 이상 언어의 노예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히려 언어를 자유자재로 활용하여 자신의 생각을 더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게 되죠. 이는 개인적인 관계에서부터 사회적인 영향력 행사까지 다양한 영역에서 큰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상사에게 새로운 아이디어를 제안할 때 어떤 프레임을 사용하면 상사가 더 긍정적으로 받아들일지 미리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또는 연인과의 대화에서도 상대방이 어떤 프레임을 사용하고 있는지 파악하고 그에 맞춰 대화를 이어갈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께 작은 도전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부터 뉴스를 볼 때, 정치인의 연설을 들을 때, 혹은 광고를 볼 때 어떤 프레임이 사용되고 있는지 분석해 보세요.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지만 점점 프레임을 발견하는 눈이 생길 거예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여러분은 세상을 보는 새로운 시각을 얻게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프레임은 양날의 검과 같다는 걸 기억해 주세요.
잘 활용하면 강력한 소통의 도구가 되지만 잘못 사용하면 사람들을 조종하는 위험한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프레임의 존재를 인식하고 그것을 분석할 수 있다면 우리는 더 이상 프레임에 휘둘리지 않고 주체적으로 판단하고 행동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제 여러분은 프레임의 세계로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어떠세요? 세상이 조금 다르게 보이지 않나요? 앞으로 여러분의 일상이 어떻게 달라질지 정말 기대됩니다. 프레임을 이해하는 것은 새로운 세상을 보는 눈을 갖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의 새로운 모험을 응원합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코끼리는 생각하지 마세요 라고 하면 결국 코끼리를 생각하게 된다는 것을요.